자, 우리 백구 설풍이 한번 소개해 봅니다. 아, 얼마나 됐을 것 같아요? 2달 반. 2달 반 정도 됐습니다. 우리 설풍이는 그 한국진도견협회가 자랑하는 아주 귀한 혈통입니다. 이런 수컷이고요. 아주 친가에도 이렇게 좋은 혈통, 최우수 진돗개가 하나 있고, 외가 쪽에 아주 챔피언이 둘이나 있어요. 엄청난 놈입니다. <laughs> 엄청난 피가 흐르고 있어. 친가 외가 쪽에 아주 혈통 좋은 그런 선조들이 있습니다. 좋은 개고, 우리 회장님께서 직접 보내주셔서 소개 한번 해드립니다. 저 장모형에다가 꼬리 말린 꼬리고 아주 골격이 튼실하면서 사지구성 완벽하고요. 이런 백구가 만나기가 힘들죠. 자, 설풍이 2개월 반. 사람도 잘 따르고요. 아주 주인 곁을 벗어나진 않아요. 아직 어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줄을 저렇게 매놨는데 풀어놔도 크게 벗어나질 않습니다. 졸졸졸졸 따라다니죠. 자, 설풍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예, 문의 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